사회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문제 해결 방법이 달라지거든요. 그런 통찰력을 갖고 그 문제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과 공감할 수 있는 능력, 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, 이런 것들이 결합됐을 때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제일 중요한 건 전 공감 능력인 것 같아요. 나의 문제든 아니면은 사회의 어떤 특정 그룹이 가지고 있는 문제든 일단 그것을 공감할 수 있어야지만 저게 문제구나, 도전해서 변화시켜야 되겠구나, 해결해야 되겠구나라고 결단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공감 능력이 정말 중요하고요.